안녕하세요, 오노동입니다. 이번에는 어, 감자랑 돼지감자랑 싸우고 있는 땅을 보여드릴 거예요. 옛날에 어, 돼지감자를 심어놨던 땅이었기 때문에 지금도 계속해서 돼지감자가 올라오고 있는 상황이거든요. 근데 지금 감자를 그 두덕 몇 개에다가 심어놨어요. 거기에 있는 감자랑 같이 돼지감자가 올라오고 있는 상황입니다. 그래서 두덕 한 개만 오늘 아빠랑 같이 돼지감자들을 뽑아보려고 하고 있습니다. 먼저 돼지감자랑 감자랑 같이 올라오고 있는 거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생긴 게 감자고 이렇게 생긴 게 돼지감자입니다. 얘네들을 뽑아줄 거예요. 이렇게 파보면은 돼지감자, 이거 돼지감자거든요. 얘네가 이렇게 뿌리 내리고 싹 내는 거예요. 이거 다 없애버릴 거예요. 이 세 줄이 감자랑 돼지감자랑 섞여있는 그 중입니다. 아, 같이 있던 돼지감자들 아주 그냥 작살을 한번 내봤습니다. 옆에 두 고랑도 <laughs> 다 해줘야 되긴 하는데 우선 한 고랑만 먼저 해봤어요. 감자만 이렇게 살려주고 근처에 있는 돼지감자들 이렇게 다 죽여줬습니다. 돼지감자 이렇게 해서 한 두둑 해줬는데 나머지도 조만간 한번 해주겠습니다. 감자들이 왜 잘 달릴 것 같아요. 네, 이번 영상도 이걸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